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는 admit, admit, adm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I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dmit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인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admitted, 인정했다. His, 그의 mistake, 실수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admitted his mistake. 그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dvise, advise, adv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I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adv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s는 이번 단어에서 s가 아니라 z, 품사는 동사, 뜻은 조언하다, 충고하다 또는 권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advised, 권했다. Me, 나에게 on the trip, 여행에 대하여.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He advised me on the trip. 그가 나에게 여행을 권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fford, afford, affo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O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여유가 되다, 형편이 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너 뭐뭐 할 수 있어? Afford, 여유가 되니? 형편이 될 수 있어? A new car, 새 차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Can you afford a new car? 너 새 차를 살 여유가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fraid, Afraid, afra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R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fraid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무서워하는, 겁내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나는 afraid of, 이때 afraid 뒤에 전치사 of를 써서 뭐뭐에 대해 무서워하다 라는 의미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Dogs, 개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m afraid of dogs. 나는 개를 무서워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fter, after, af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전치사 또는 뜻은 뭐뭐한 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fter lunch, 점심 식사 후에 I 나는 took a walk, 산책을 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After lunch, I took a walk. 점심 먹은 후에 나는 산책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ain, again, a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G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또, 다시 한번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줄 수 있나요? Explain 하면 설명하다. It 그것을 again 다시 한번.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Can you explain it again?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ainst, against, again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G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gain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뜻은 뭐뭐에 반대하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re you against? 너는 반대하니? My opinion, 나의 의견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Are you against my opinion? 너는 내 의견에 반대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e, age, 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나이, 연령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at age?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의미에서 what age? 무슨 나이? 이러한 표현을 쓰시면 되겠고요. Is your son? 너의 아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What age is your son? 너의 아들은 몇 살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go, ago, ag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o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뭐뭐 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met him. 나는 그를 만났다. 2 days ago. 이틀 전에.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met him 2 days ago. 이틀 전에 그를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head, ahead, ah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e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앞에, 앞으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Go, 가라. Straight 하면 곧장 또는 쭉, ahead, 앞쪽으로, 앞으로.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go straight ahead, 앞쪽으로 곧장 가세요, 쭉 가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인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dmit, admit, adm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조언하다, 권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dvise, advise, adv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여유가 되다, 형편이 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fford, afford, affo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무서워하는, 겁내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fraid, afraid, afrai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뭐뭐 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After, after, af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또, 다시 한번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gain, again, ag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에 반대하여 라는 뜻이 되겠고요. Against, against, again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나이, 연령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ge, age, ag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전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Ago, ago, ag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앞에, 앞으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Ahead, ahead, ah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admitted his mistake. He admitted his mistake. He admitted his mistake. 다음 문장은요. 그가 나에게 여행을 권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advised me on the trip. He advised me on the trip. He advised me on the trip.
이번 문장은요. 새 차를 살 여유가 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afford a new car? Can you afford a new car? Can you afford a new car? 다음 문장은요. 나는 개를 무서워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afraid of dogs. I'm afraid of dogs. I'm afraid of dogs. 이번 문장은요. 점심 먹은 후에 나는 산책을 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fter lunch, I took a walk. After lunch, I took a walk. After lunch, I took a walk. 다음 문장은요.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explain it again? Can you explain it again? Can you explain it again? 이번 문장은요. 너는 내 의견에 반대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re you against my opinion? Are you against my opinion? Are you against my opinion? 다음 문장은요. 너희 아들은 몇 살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at age is your son? What age is your son? What age is your son? 이번 문장은요. 이틀 전에 그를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met him 2 days ago. I met him 2 days ago. I met him 2 days ago. 다음 문장은요. 앞쪽으로 곧장 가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Go straight ahead. Go straight ahead. Go straight ahead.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